어? 어, 무서워. 어! 아! 아! 어! <laughs> 아, 진짜 저것도 바뀌는구나. 어! 어, 오케이. 오, 씨, 이 자식 치사하게 하는구만. 자, 여러분들 또 한 가지 본캐가 태어났습니다. 아, 또 제가 태초 무기 먹으면 본캐로 키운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엠프레스 배지 먹었습니다. 아마 에주어메인에서 먹었을걸요? 강림 모드 클리어까지 목표로. 자, 일단 이거 끼고 여신전 그냥 프리 패스 해가지고 여신전 가서 득템 한번 해보죠.
세리아 케르민이라고 해요.
<laughs> 야, 진짜 미쳤다. 아니, 너무 치트키야 이거. 명성 올라가는 게 진짜로 너무 날먹이잖아. 택도 없었는데 그냥 무기 하나 바꾸면 여신전 그냥 프리 패스. 아, 이거 한번 그 장비들도 좀 봐야 되겠는데? 아따, 또 이거 잡몹 더럽게 또 못 잡네 이거. 톡 톡 톡 톡 톡 톡. 이게 강림에서 저거 쓰다가 떨어진다 그러더라고. 라덴 쓰다가. <laughs> 그거 궁금하다 야. 얼마나 강림에서 좋을지 나쁠지. 근데 또 좋다는 소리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냥 눈치만 조금만 더 살피면 된다. 나만 당할 수 없진가 아니면? 괜히 이제 쉽다고 얘기하고 양소야 너도 먹어봐라, 나만 당할 수 없다 이런 거 아니냐? 야, 보자 한번. 사실 얘로 판단하면 안 되긴 하는데 장비들 이거 어... 좀 이상한데요? 이 옵션이 좀 그런 게, 야, 권글은 여스커밖에 못 쓰는 거잖아. 근데 여스커한테 너무 안 어울려 옵션 자체가. 그지 않아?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적을 때려야 되는데 이게 되냐? 그러니까 왜 여스커한테 안 어울리는 옵션이 태초 옵션에 붙어있는 거냐? 심지어 권글에? 건틀렛에 붙어있는 거면 모르겠는데. 그죠? 범위 삼십 도. 야, 범위 삼십으로 증가하는 거 뭐 있냐? <laughs> 이거 뭔가 그냥 꼬장 부린 거 같지 않아요? 좋은 거 주기 싫다. 폐급 잔뜩. <laughs> 어? 짬통에 있는 거 그냥 슬쩍 넣어준 느낌이 아니냐?
아무도
오. 안 나왔죠? <laughs> 에이씨. 이게 명성 아니다. 오만 사천오백 정도 근처만 가보자. 칠흑의 정화 세트 가자. 그래, 마력의 영역은 좀 그래. <laughs> 마력의 영역은 좀 아닌 것 같다. 어? 오, 웬일? 중복이 안 나왔다고? 그럼 한 번 더 주냐? 반지! 오, 웬일? <laughs> 나이스. 이러면은 여러분들 바로 뚫리겠는데? 예, 뭐 이제 막 안 비벼도 되겠는데요? 거의 바로 뚫릴 듯? 여기서 이제 조율 몇 번 하면 바로 레전 일 아니야? 그러네.
어? 아, 아, 돌 수 있을까? <laughs> 내가 이거 가 되겠지? 그래, 되겠지. 자, 그럼 일단 명성 오만 사천 정도 됐으니까 한번 비벼봅시다. 일 다시 이 페이지 넘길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나 해보자. 거기만 넘기면 삼 다시 이 페이지는 넘겨지더라고. 야, 좀 무서우니까 약간 딜보강 좀 하자. 지편린 좀 껴주자. 살짝 무서워. 제가 스커는 자신이 없어서. 가자! 야, 이거 근데 새벽 다섯 시까지 하는 거 아니야? 여스커로 강림하는 거 맞나? 지금 시간에? 영양 스커 십칠억 나오네. 십칠억 삼천만. 샌드백은 삼억 천만. 아, 왜 딜이 안 될 거 같냐?
비천한 것이 악취를 풍기는구나.
호? 호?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정화 켜야 돼. 이제 이거 켤 수 있잖아.
아름다운 모습이네요.
잠깐만. 컨트롤. 됐다.
당신에겐 과분해요. 다가오지 마.
아, 벌써 근데 고통인데요? <laughs> 아, 여기서도 그냥 어, 오, 오, 진짜. 오. 야, 장비딜 이 퍼센트는 나오냐? <laughs> 어? 지금 이거 장비딜 이 퍼센트도 안 나오겠는데 이거? 어, 아, 두 마리라 그 오래 오래 때리네?
비춰. 피부증이 꽃들처럼
아까 칠흑을 안 켰나 본데? 지금 사이클 엄청 빠르게 돌아가네 지금.
자꾸만 집중해라. 예민하게 굴지 마라.
야, 확실히 칠흑 끼니까 가, 야, 이거 지금 나 대류냐? 아, 대류 빼자 저거. 여러분 이거 지금 감당이 안 된다.
아무것도
칠흑 키니까. 오! 오! 원턴 원턴 저거 원턴.
걱정할 필요 없다. 어차피 내 손은 죽을 테니 천박하구나.
딜 견적 참 애매한데. <laughs> 어, 진짜 약간 간당간당 느낌인디.
내게도 은총을 내주마.
익숙한 향이 나는구나.
야, 쿨감 몇 퍼냐? 겁나 헛돌다. 야. 쿨감 몇 퍼지? 육십사 퍼구나? <laughs> 헛돌만 하네.
가 높게 나오는데 전담딜은 융수가 일억 정도 낮게 나옵니다.
어, 뭐야? 왜 중간에 끊기지?
보시면 될까요?
아름답구나.
하... 딜하고 싶다. <laughs> 아,
지금까지 모든
이게 닭 쫓던 게 지붕만 쳐다본다 아닙니까? 어, 온다. 톡톡톡톡톡 톡톡톡톡 핫! <laughs> 야, 스킬 소화가 아니 겁나 안 돼. 개비스콘 필요해 이거. <laughs> 이거 어? 야, 역류성 십 대원 걸리겠다. 야. 소화가 지금 이거 보세요. 스킬 도는 거 봐. 헛도는 거 봐. 야, 이거 정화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역시 스커인가? 이런 과쿨감은 너무 좀 벅차긴 해, 스커는. 아, 딜하고 싶어. 야, 뭐 어떻게 딜할 방법 없어요? <laughs> 어? 야, 이때 딜할 방법 없냐? 혹시 스커 꿀팁 있나요? 알려줘봐. 아, 마력 끼면? 아, 아, 저걸 위해서 마력을 쓰자. 참 좋은 솔루션이네. 지금 톡톡톡! 호닥다닥다닥다닥다닥! 오케이. 호잇! 잠깐 나가는 건 괜찮거든? <laughs> 딜 못할 것 같아! 오케이. 어? 아, 아, 네, 네. 나벨에서 쿨감템 나오냐고? 아마 안 내지 않을까요? 이번에 고유 융합 속에 쿨감도 붙은 거 나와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나?
원인치는 이거? <laughs> 어? 맞는 톡! 아씨, 던파 세계관 장풍도 그냥 심심하면 하는 세계관이잖아. 얘 왜 이렇게 딜하냐? 가르라고 공기를. <laughs> 어? 공기를 가르라고. 이렇게 딱 하면 전방으로 빵! 어?
은총이다. 잔재주는 다 버렸네요.
오! 오!
정말이지.
오! <laughs> 어, 이런 느낌. 오케이. 미리 배웠어요 지금. 조심. 제가 그러니까 몹이 무빙 칠 때 라덴은 웬만하면 좀 버퍼링, 필터링 걸쳐.
편하지.
진짜 써도, 써도 될 타이밍인지 쓰면 안 될 타이밍인지 고민하고 써. 이거 카운터도 연습해야 되는데? 점프 평타가 좋다는 소문 들었거든요? 호이! 오케이! <laughs> 야, 근데 약간 이거 칼 같은 거 같은데? 좀 카운터 타이밍 좀 판정이 약간 칼 같은 듯? 오케이. 자! 자, 라덴 겁나 아끼고 라이트닝 시프트 겁나 안 끼고 두 개, 딱 두 개. 라이트닝 시프트 라덴 기억해야 돼. 딱 두 개만 겁나 아껴.
아, 카운터 해야 되네? 맞아, 카운터. 피하지 말고 일단 카운터 한번 좀 감각 좀 익혀보죠. 아, 근데 이렇게 쓰지 말라고. 순간이동하면 끊긴다고 이상하게. <laughs> 어? 간다! 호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내가 가장 약한 분야 카운터죠. <laughs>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오케이. 야, 야, 카운터 치기 쉬운 거만 하자. 전방돌진 이런 거 하지 말고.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 자, 빨리! 따닥 따닥 따닥. 오케이. 어. 오. 오. 점평! 오케이. 이거는 그래도 해보자. 하! 아, 오케이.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잇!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하! <laughs> 아, 아씨, 이게 마지막 게 다르거든. 마지막 거만 하면. 어, 그래, 그래, 그래. 카운터, 여러분 어차피 카운터 익숙해져야 돼요. 쉽지 않은 거는 맞긴 하네요. 이거는 쉽겠지? 어, 이건 쉽네. 이거 이제 포션 모자라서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아끼자. 이거 안 할게요, 그냥. 어차피 그, 그록이니까. 어? 어, 무서워. 어! <laughs> 어! 아! 어! <laughs> 아, 진짜 저것도 바뀌는구나. 어! 어, 오케이. 오, 씨, 이 자식 치사하게 하는구만. 좋아, 좋아. 그렇게 치사하게 한다 이거지? 알겠어. 나도 치사하게 해줄게. 짤짤이는 꽤 괜찮긴 하네요. 이게 딜 속도가, 박는 속도가 좀 빨라가지고 저런 약간 그 진짜 말 그대로 짜잘스 딜타임 때 이렇게 스킬 쏟아붓는. 이거 써도 될까? 아, 막 안 움직이겠지? 오케이. 이거 써도 될까? 아! 오호호호호호! 오, 이런 거 안 돼? 좋지 않아? 아, 뭐야. 아, 너무 빨리 때렸다. 어, 지금 이거 피 딱 한 번 하면 끝나는데?
안 돼요! <laughs> 카운터 못했다. 야, 빨아볼까? 아, 빨아보자. 성축 그래. 원투 한번 해보자. 아, 패턴 겹쳐가지고 또 안 죽여주네. 뭐야? 나 왜 안 죽이지? 이거 지금 나 풀 스택이 아닌가? 아, 아니, 요, 누나. <laughs> 아니, 누나. 뭐야, 왜 이렇게 뜸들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는 풀 스택 아닌 줄 알았지. 근데 좋지 않은데? 지금 포션도 하나도 없는데? 야, 카운터 하지 말자. 이거 라이트닝 쓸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아까 보니까 그 정반대로 가더라. 그 셰덴 페이탈처럼. 오히려 라덴은 괜찮아요. 라덴은 내가 쓴 자리에 멈추잖아. 근데 라이트닝 시프트는 반대로 내가 여기서 쓰면 여기로 떨어져가지고 약간 위험합니다. 이거 자, 어때? crouch랑 섞으면 <laughs> 이 자식아 어 카운터 못 쳐도 안 맞죠? <laughs> 좋아, 해결책 얻었어. crouch랑 섞어서 평타 때리자 전략 가자. 간다. 가자. 봐봐. 하이! 핫! 오케이! 어때? 이 깝칠래? 응? crouch가 있는데? 핫! 포용! 오케이! 어때? 응? crouch랑 섞으면 무적이다. 그러니까 실패 리스크가 없는 거죠? 부담스럽지 않게 카운터 칠 수 있는 거죠? 아! 오! 와, 미친! 그거 라이트닝 댄스 삑! 염라대왕님이랑 인사하고 왔다. <laughs> 어, 아이고, 강령하셨습니까? 어? 간다. 오케이! 여러분 기억하세요. crouch 후에 평타. 해서 혹시나 카운터가 삑 나도 crouch 무적으로 피가 달지 않는다. 이거 꿀팁인데? 야, 이거 그 crouch 쓰면은 선 그어지냐? <laughs> 이거 이거 뭐 이 패턴 중에 스킬 쓰면은 그 뭐 그어진다고 그랬잖아. 안 그어지는 것 같은데? 아, 아 스킬은 써도 되겠는데 영역 밖에서 쓰는 게 문제인가 봐요? 안에서 쓰는 건 괜찮아 보이는데? 어, 나 포션 없는데, 씨, 억까. 뭐야. 으아. 어, 도약 키, command 뭐야, 도약. <laughs> 야, 도약 command 뭐야? 아, 미친. 아, 안 돼요! 어! 아니, 도약 왜 갑자기 켜졌어? 어, 뭐지, 이거 command? 꺼야 되는데? <laughs> 아, 아, 꺼야 돼, 저거. 어, 뭐야, command 뭐지? 지속시간 끝나냐?
이거는 조잉? 아 그래 그래 편하게 할 수 있네. crouch 들어가서 조잉? 아 잠깐만, 이거 막 움직이지? 스킬 하지마. 하지, 아무것도 쓰지마. 호잇. 이때도 스킬 쓰지마. 좋다. 자, 하다닥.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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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럴 수 있어. 하! 아! 깐데! 아 오케이! 오 하나님 맙소사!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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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강퇴당할 뻔. 야, 괜찮은데요? <laughs> 아 이게 무적이 은근히 깨알지구나. 예, 이래서 여러분들 경험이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돌기 전에는 어 별로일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crouch 같은 거나 이런 것 때문에 괜찮네요. 오케이! 컷! 질풍각은 뭐 모르겠다? 쓸각이 그렇게 나오는 것 같진 않은데? 이거 뺄래. 잠깐만 한번 딜이나 보자. 아 장비들 삼 퍼. 아 삼 퍼 딸이 삼 퍼 따. 야 진짜 약하다. <laughs> 어 장비들 진짜 없는 수준이구나. 그러네. 구백삼십팔 회 때렸네.